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으랏차차 증진교실 일 기 진행을 맡은 운동처방사 김재진입니다. 이번 회차는 십삼 회차 회차로 오늘도 네 가지 동작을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로 진행할 동작은 유산소성 운동 동작인 런지랑 키, 백 킥을 합친 런지 백 킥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동작의 진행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는 어깨 정도 넓이로 벌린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복부에 힘을 줘서 내 골반이 앞뒤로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손은 골반이나 가슴 앞에 놓은 상태로 어깨 힘을 최대한 뺀 상태를 유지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같은 상태에서 숨을 마시면서 오-, 오른쪽 다리를 앞으로 내리고 그대로 앉습니다. 이때 앞에 있는 다리는 안쪽이나 바깥쪽으로 돌지 않게 허벅지에도 힘을 주고 뒤쪽 다리에도 힘을 줘서 내 무게중심을 뒤쪽으로 약간 보내주도록 합니다. 지금 같은 상태에서 숨을 내쉬면서 앞에 쪽 다리를 차면서 다리를 뒤로 차고 다시 오는 동작을 반복해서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동작의 유의점으로는 왼쪽 다리가 앞으로 가면서 앉을 때 다리가 안쪽으로 돌지 않게 복부 힘을 주는 것, 다리 힘을 주는 것도 있고요. 또 한 가지로는 다리를 뒤로 찼을 때 상체가 앞으로 쏠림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다리는 높게 안 차도 괜찮으니 복부 힘을 줘서 상체가 숙여지는 것을 방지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는 왼쪽 두 번, 오른쪽 두 번 번갈아 가면서 네 번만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만큼 다리를 벌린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가 먼저 앞으로 갑니다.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네, 오늘 두 번째 동작은 하체 근력을 강화시킬 수 있는 싱글 레그 스프린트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동작의 진행 방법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다리를 먼저 반발자국 앞으로, 오른쪽 다리를 반발자국 뒤로 한 상태에서 골반이 돌아가지 않게 일자가 될 수 있게 복부 힘을 유지시켜줍니다. 지금 같은 상태에서 몸의 중심을 앞에 있는 다리, 지금 같은 경우에는 왼쪽 다리에 주면서 발 뒤꿈치, 뒤쪽 발 뒤꿈치를 들면서 앞에 있는 다리는 무릎을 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같이 자세가 취해졌으면은 손은 골반 위에 올리지 않고 만세 한 상태에서 상체를 앞으로 반 정도만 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다리는 숙인 상태에서 숨을 마시면서 내 팔과 다리를 구부려서 모아주고 내쉬면서 벌려주는 동작을 반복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작의 유의점으로는 한쪽 다리가 앞에 있고 한쪽 다리가 뒤에 있기 때문에 골반이 뒤쪽 다리 쪽으로 돌아갈 확률이 높습니다. 뒤쪽으로 골반이 돌지 않게 뒤에 있는 다리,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다리 엉덩이에 힘을 줘서 골반을 일자로 만들고 이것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복부에 힘을 주면서 골반이 돌지 않게 내 몸을 고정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앞에 있는 다리 무릎이 살짝 굽어진 상태에서 진행하기 때문에 앞쪽 다리 엉덩이와 허벅지 안쪽에 근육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버티는 힘으로 우리가 동작을 진행하는 것이고요. 손은 앞으로 벌린 상태에서 모아줄 때 다리가 필 수가 있습니다. 다리가 펴지지 않게 계속 구부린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동작을 진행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같이 왼쪽 세 번, 오른쪽 세 번, 총 여섯 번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는 어깨만큼 벌린 상태에서 왼쪽 다리 반발짝 앞으로, 오른쪽 다리 반발짝 뒤로, 몸의 중심을 앞쪽 다리에 실린 상태에서 손을 앞으로 벌어주면서 살짝 숙여줍니다. 숨을 마시면서 하나, 내쉬면서 후, 마시면서 둘, 내쉬면서 후, 셋. 네, 그럼 반대쪽 다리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다리 반발짝 앞으로, 왼쪽 다리 반발짝 뒤로, 무게중심은 앞으로 쏠린 상태에서 그대로 숙여줍니다. 숨을 마시면서 하나, 내쉬면서 둘, 셋. 네, 오늘 세 번째 동작은 엉덩이 뒤쪽하고 허벅지 앞, 그리고 복부 근육을 좀 강화시킬 수 있는 데드리프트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동작의 진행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는 내 어깨 넓이보다 조금만 더 넓게 잡은 상태에서 스쿼트 하듯이 밑으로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상태에서 반만 일어난 상태를 유지해주고, 아령이나 아니면 긴 봉 같은 게 있으면은 그대로 잡아서 내 무릎 위에, 허벅지 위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손등이 앞을 볼 수 있게 아령을 잡아주거나 봉을 잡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숨을 마시면서 그대로 아령을 내 밑으로 내려서 내 정강이뼈 가운데까지 내린 상태를 유지해 줍니다. 숨을 내쉬면서 그대로 위로 후.
올라와서 아까 아령에 있던 무릎 위까지 올려주는 동작을 반복해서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동작의 유의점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에서 봤을 때 내 허리에, 내 골반에 긴 봉을 씌웠다고 생각하고 이 골반을 그대로 돌려서 내려갔다가 그대로 돌려서 올라가고 내려갔다가 올라갈 수 있게 몸이 앞으로 쏠리지 않게 또는 뒤로 빠지지 않게 내려갔을 때 엉덩이가 위로 들면서 다리가 펴지지 않게 자세를 잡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봉이나 아령을 들고 있기 때문에 어깨가 긴장될 수 있습니다. 어깨는 힘을 뺀 상태에서 숨을 마시면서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올라오는 동작만 반복하면 좋을 것 같고요. 허리가 내려갈 때 굽어져서 내려가지 않게 복부에 힘을 줘서 허리를 핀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동작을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작을 빨리 하는 것보다는 천천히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같이 네 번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 잡고 숨을 마시면서 하나, 내쉬면서 둘, 셋, 넷. 네, 오늘 네 번째 동작은 코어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는 플랭크, 거기에 더해서 힙 딥스를 섞은 hip dips plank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동작의 진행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했던 플랭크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숨을 마시고 한번 후 내쉬어줍니다. 다시 숨을 마시면서 엉덩이를 왼쪽으로 돌렸다가 숨을 내쉬면서 올라오고, 숨을 마시면서 반대쪽으로 갔다가 내쉬면서 올라오는 동작을 반복해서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동작의 유의점으로는 플랭크 상태를 유지하면서 다리가, 엉덩이가 왼쪽으로 갔을 때 신체 무게중심이 같이 가서 어깨가 들리지 않게 가는 것이 중요하며, 우리가 엉덩이를 좌우로 반복해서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복근의 힘이 빠져서 엉덩이가 위, 아래로 왔다 갔다 들릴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지금 같은 상태에서 내려갔다가 올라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왔다가 할 수 있는데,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복부 힘을 계속 유지해주면서 호흡을 짧게 짧게 가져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내 중심축이 좌우로 바뀌기 때문에 신체가 앞으로 쏠릴 수 있습니다.
몸이 앞으로 이렇게 밀리지 않게 어깨 앞에도 힘을 줘서 내 몸이 밀리는 것을 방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왼쪽 두 번, 오른쪽 두 번 번갈아 가면서 총 네 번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랭크를 한 상태에서 먼저 왼쪽으로 내려갑니다. 삼 초간 버티고 하나, 둘, 셋. 다시 위로 올라오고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위로 올라오고 왼쪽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오른쪽 하나, 둘, 셋. 자, 오늘도 이렇게 총 네 가지 동작을 배워보도록 했습니다. 첫 번째 동작 같은 경우에는 동작을 좀 빠르게 빠르게 진행하는 게 좋지만 세 번째, 네 번째 동작 같은 경우에는 버티는 시간을 조금 더 가져가면서 동작을 천천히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